괜찮아. 자, 이제 탈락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락에서 가장 핵심은 일반적으로 자음군 단순화가 핵심이 돼요. 자음군 단순화라고 되어 있으니까 바로 겹받침에 대한 이야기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겹받침에 대한 이야기를 확인하는 건 아주 단순하죠. 어쨌든 받침이 두 개니까 두 개 중에서 하나가 탈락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원칙을 먼저 얘기하고 가도록 하죠. 원칙은 원칙은 앞자음이 남는다. 이게 원칙이에요. 예를 들어서 리을 피읖 또는 리을 비읍 뭐든지 상관없는데 어쨌든 원칙은 앞에가 남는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원칙이 있으면 언제나 그렇지만 예외가 존재하고 있지요. 예외는 앞자음의 예외니까 당연히 뒷자음이 남겠죠. 뒷자음이 남는다로 들어가는데 해당하는 건 세 개입니다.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읖. 이 세 가지는 뒷자음이 남습니다. 뒷자음이. 그래서 기역, 미음, 피읖에 해당하죠. 외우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이런 식으로 외우시라고 저는 보통 가르치는 편이에요. 외우는 법은. 그래서 리을을 기준으로 해서 기역, 미음, 피읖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외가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이 리을 기역은 리을 기역은 다시 한번 예외가 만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예외가 만들어지는데 보시면 예외의 예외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돼요? 원칙이 되겠죠. 그래서 리을 기역은요, 다시 앞자음이 앞자음이 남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떤 경우에 앞자음이 남느냐? 바로 이럴 때 생깁니다. 바로 용언, 용언, 어간 말에 들어가는 리을 기역에 플러스 할 때 기역으로 시작하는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할 때, 이때 뒤에가 원래는 남아야겠지만 다시 역으로 앞자음이 남는 경우가 생깁니다. 얘는 한번 예시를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닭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꼬꼬대 가는 닭이죠. 자, 이 꼬꼬대 가는 닭은 받침이 리을 기역으로 되어 있죠. 리을 기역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남는 건 뒷자음이 남을 겁니다. 뒷자음이. 그러면 최종 소리는 당연히 닭이라는 걸로 최종 소리가 나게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얘는 명사예요. 명사. 그러면 다시 여기에다가 용언의 어간으로 바꿔보죠. 책을 읽는다로 가보겠습니다. 책을 읽는다로 가볼게요. 얘는 동사 어간이죠. 일반적으로 어간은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얘기하죠. 그래서 읽고, 읽는, 읽어서 이렇게 들어갈 때 얘네들이 형태가 변하지 않으니까 어간이고 얘네들이 어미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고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고를요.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결합시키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리을 기역에서 순서대로 만들어 볼게요. 리을 기역 플러스 고는 맨 처음에 이렇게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리고 이미 배운 학생들도 있겠지만, 기역 뒤에서 기역이 경음화가 나타나요. 경음화가 나타나죠. 경음화의 일 번 규칙이 나타납니다. 평팔연비에서 경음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음군 단서를 한번 넣어볼게요. 리을 기역이죠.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기역이 남아야 되는데 얘는 용언의 어간이죠. 그러니까 앞에가 남는 걸로 변합니다. 그래서 일 이런 식으로 가죠. 요 앞에 있는 리을이 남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들어갑니다. 얘는 읽고 이렇게 남게 되는 거죠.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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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기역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기역이 남고 얘는 리을이 남지요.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요? 기역이 아닌 는으로 결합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최종 소리가 어떻게 나느냐? 먼저 리을 기역 중에서 남는 애들을 먼저 찾아야겠죠. 그러면 당연히 뒤에 기역이 남죠. 얘 같은 경우는 뒤에가 기역 시작 어미가 아니니까 원칙대로 가시면 돼요. 물론 원칙의 예외. 그러게 되면 익 이렇게 되죠. 는이 되고 최종적으로는 비음화가 들어가니까 읽는 이렇게 소리가 나겠죠. 니은의 영향으로 다시 기역이 비음화가 되니까요. 자, 그러면 요걸 기억하시는 게 핵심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심화 과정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과정이요. 아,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예외가 또 있죠. 추가적인 예외들을 정리해 볼게요. 추가적인 예외는 얘네들을 기억하세요.
얘네들을 기억하셔야 돼요. 얘는 리을 비읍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원래대로 가니까 원칙인 앞자음이 남는 게 맞겠죠. 근데 얘네들은 무조건 뒷자음이 남아요. 무조건 뒷자음이 남습니다. 즉 뒷자음이 남는 특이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얘도 예외가 되죠. 얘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원칙이라면 앞에가 남아야 되는데 얘는 세 종류만 뒤에가 남아요. 총 세 종류만 뒷자음이 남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가 되느냐? 첫 번째, 널쩍하다, 넓적하다. 그 다음에 넙죽하다. 그 다음에 넉, 둥글하다. 요렇게 세 가지들만 뒤에가 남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죠? 자, 자음군단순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요거에 이제 심화 과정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심화 과정을 한번 얘기해 보는데, 자음군 단순화도 똑같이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뒤에가 뒤에가 뭐가 결합하느냐 이런 걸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 흘 플러스 이를 결합합니다 라고 돼 있죠. 자, 얘 같은 경우는 뒤에 이가 형식이에요. 형식 형태소요. 형식 형태소고 그 다음에 모음으로 시작하죠. 모음으로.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떤 현상이 들어가느냐? 연음이 들어가요. 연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리을 기역 중에 이 뒤에 있는 기역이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소리가 흘, 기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요. 뒤에가 모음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나타나면 겹받침 중에서 뒤에 있는 게 넘어갑니다. 그런데 뒤에가 흘, 그 다음에 안 이래 보도록 할게요. 안이라고 돼 있으면 안은요 실질 형태소죠. 예, 실질이에요. 실질. 실질 형태소고, 왜냐면 안이니까 명사잖아요. 예, 명사인데 실질 형태소요. 똑같이 모음으로 시작하죠. 모음으로 시작하는데 얘를 헷갈리면 안 돼요. 위에 있는 것처럼 흘, 간이라고 쓰게 되면 난리가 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뒤에가 실질 형태소가 결합하게 되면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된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든 또는 자음군 단순화든 그런 규칙들을 먼저 적용하고 연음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흘, 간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는 리을 기역이죠. 뭐가 남죠? 뒤에가 남겠죠. 뒤에가 남겠지. 그래서 흑, 안을 먼저 넣습니다. 그래서 이때 들어가는 게 자음군 단순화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연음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흐, 간 이렇게 들어가요. 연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실질 형태 소리 때문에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예시문 수업 시간에는 주로 뭐를 들었죠? 수업 시간에 예시 든 게 바로 모의고사에 나왔었던 이런 걸 예로 들었었지요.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그대로 갑니다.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똑같이 기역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얼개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연음시키니까 흐, 걸, 개로 소리가 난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겠죠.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죠? 기억하고 가세요. 기억하고 가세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자음군 단순화가 웬만하면 끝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